안녕하세요. 홈피남입니다. 오늘은 홈페이지를 제작할 때 진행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인증 절차 없이 쉬운 무료 회원 가입을 하고 나면 상담사가 고객님께 연락을 드리는데요. 본격적인 제작에 앞서 기본 제작 비용 및 제공되는 서비스에 대해 안내하고 궁금하신 부분은 바로바로 해결해드립니다. 회원 가입 후 홈페이지 좌측 상단에 생성된 My Page 버튼을 누르시면 내가 원하는 대로 메뉴 입력, 자료 등록 등이 가능하며 추후 호스팅 연장이나 유지 보수 등 홈페이지 관리 업무도 보실 수 있습니다. 메뉴 입력이나 디자인을 선택하실 때 고객센터로 연락 주시면 홈페이지 제작 경험이 많은 기획자가 추천 및 안내해드립니다. 그럼 본격적으로 마이페이지에서 홈페이지를 제작해볼까요? 먼저 업체명, 주소, 전화번호 등 홈페이지에 노출할 업체 정보를 입력하시고 내 홈페이지에 적용할 디자인 샘플을 골라주시는데 맞춤형으로 디자인하실 거라면 샘플 선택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하지만 메뉴 등록은 필수입니다. 회사 소개, 연혁 포트폴리오, 고객센터 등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 보이게 될 대메뉴와 소메뉴를 입력해 주신 후 문의 자료 등록 페이지로 이동하여 그에 맞는 자료들을 텍스트로 준비하여 첨부해 주세요. 이렇게 자료 등록까지 모두 끝났다면 내가 만들 홈페이지에 정확한 견적이 나오겠죠. 견적서를 받고 제작비를 입금하시면 담당 웹 디자이너가 1대1로 배정되어 드디어 제작이 시작됩니다. 이때 희망하시는 도메인을 입력해 주시면 제작이 끝나고 해당 도메인으로 연결되는데요. 홈페이지가 다 제작되었다고 끝이 아닙니다. 가장 중요한 단계가 남았는데요. 제작이 완료되면 네이버, 다음, 구글 등 사이트에 내 홈페이지와 지도를 등록할 수 있게 안내 연락을 드립니다. 이렇게 하면 열심히 만든 내 홈페이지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쉽게 노출시킬 수 있겠죠.
메이크 이설.